보름달이 뜨는 날, 자정까지 마녀의 숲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종되었대. 소문에 따르면 마녀는 사람들을 잡아서
음, 맛있게 됐다. 얘들아, 밥 먹자.
키운대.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음, 푹신하다. 맛있는 냄새. 아, 어, 여기는 어, 철장?
정확히 따지면 엄청 큰 새장이야.
누구야?
하하하하. 왼쪽이야. 응, 나. 나 보이지? 안녕, 난 박새야. 저기 오른쪽 새장에 들어있는 꼬맹이는 은방울꽃, 그 밑에 있는 누님은 피나물.
안녕?
어, 어, 네. 아, 그나저나 새장이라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이 어마어마하게 큰 집은 또 어디고? 아, 세상에. 촛대가 내 키만 하잖아.
멍청아, 딱 보면 몰라? 마녀의 집이잖아. 너도 이제 큰일 났다.
마녀의 집이요?
보름달이 뜨는 날, 자정까지 마녀의 숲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종되었대.
아, 어쩐지 밤길이 밝더니 보름달이었나 보네. 그 소문이 사실이었구나.
너 마녀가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 넌 상상도 못할걸. 크긴 또 얼마나 크다고. 방문 크기 보여? 너 까무러칠까봐 겁난다 얘.
너무 그렇게 겁주지 마요, 누님. 하하하. 참, 저 꼭대기에 비어있는 새장 보이지?
어, 보여.
원래는 미치광이 풀 아저씨가 살고 있었는데 보름 전에 돌아가셨어. 아, 아저씨 보고 싶다.
돌아가셨다고?
응, 마녀가 너무 많이 먹였거든.
난 죽기 싫어. 여길 나갈 방법은 없는 거야?
글쎄, 나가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는걸? 마녀의 눈을 피하는 건 불가능이야. 도망가고 싶다면 그냥 포기해. 마녀가 죽인다고 해도 난 몰라.
하... 어? 음... 그러고 보니 너 새장 밖으로 머리를 내밀고 있네?
그야 가까이서 말하는 편이 좋잖아.
새장은 제법 틈이 넓구나.
넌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내 또래는 오랜만이야. 음... 아, 그거 알아? 몸에 안 좋은 음식이 그렇게 맛있대.
저 거인이 마녀인가 봐. 어떡하지?
<laughs> 인간아, 일어났구나. 배고프지? 금방 밥 줄게. 잠시만.
밥?
첫날은 특식이야. 네 이름도 곧 정해지겠네.
곰치나 애기 똥풀이었으면 좋겠다. 나만 촌스럽잖아. 피나물이 뭐야? 미치광이 풀 아재도 이젠 없단 말이야.
조용히 해, 피나물. 내가 얼마나 고심해서 지어준 건데. <laughs> 안녕, 인간아. 잘 잤어?
저는 집에...
음, 네 새장은 특별히 새하얀 색으로 골라줬어. 최근에 도색한 거야. 어때? 마음에 들어? 꼭대기에 별도 달아줬는데.
그러니까 저는...
어머, 내 정신 좀 봐. 배고프지? 밥부터 먹자.
아니요, 별로 배고프지 않아요. 아... <laughs>
<laughs> 스프 좋아해? 몸에 좋은 거 잔뜩 우려서 만든 보양식이야. 첫날에만 주는 특식이다. <laughs>
스프가 보라색이네요.
아, 아무거나 막 먹기에는...
마녀, 쟤 안 먹으면 나 줘라. 이참에 이름도 바꿔주면 좋고.
안 돼. 특식이라니까? 배고프잖아? 일단 먹고 생각해, 작은 인간아.
아...
당장 먹으라니까?
아, 알겠어요. 먹을게요. 아, 이 스프 너무 맛있어. 첫맛은 달콤한데 끝맛은 또 새콤해. 이상하게 맛있다. 아니, 지독하게 맛있어.
다 먹었어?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스프는 태어나서 처음 먹어봤어요. 대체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입맛에 맞았다니 다행이다. 재료는 별거 없어. 뱀 허물 조각, 거미줄에 달린 이슬 한 방울. 음, 말벌 이빨이랑 자주색 양귀비 정도?
네?
참, 네 이름은 양귀비야. 예쁘다. 그렇지?
부러워. 양귀비는 고급진 느낌이잖아? 난 여전히 나물인데 말이지.
말이 많다, 피나물.
역겨운 재료로 만든 스프. 그런데 이상하지. 자꾸 생각나. 정말 맛있었어. 어? 손가락이 좀 부었네.
그거야 독이 들어간 음식이니까.
오늘은 물방울 모양 장식품이 추가됐다. 치렁치렁하게 꾸며진 새장. 인형처럼 매달려 얌전히 밥을 기다리는 사람들. 새장 속에는 마녀가 준 인형 옷이 쌓여간다. 피나물은 날마다 갈아입긴 하지만 종이 울리면 마녀가 밥을 가져오고 우린 먹는다. 개걸스럽게, 탐욕스럽게. 초점 없이 숟가락을 드는 박새를 볼 때면 오싹해. 아주.
형은 오늘도 안 먹어?
어, 여기.
내 그릇에 덜어줘.
기껏해야 열 살 정도로 보이는 남자아이. 은방울꽃이 내 식사를 대신 처리해준 지도 어느덧 보름째다.
음, 형은 석류 몇 알로 배가 채워져?
참을만해. 너야말로 그게 무슨 재료로 만들어졌는지 알면서 먹는 거야? 비위도 좋다.
<laughs> 뭐, 맛있잖아. 형, 마녀 온다.
오늘도 다 먹었네? 그런데 왜 날마다 살이 빠지는 느낌이지? 양귀비야, 양이 부족해?
아니요, 충분해요. 차고 넘치는걸요.
은방울꽃, 음식이 입에 안 맞아? 그릇에 음식이 그대로잖아. 조금만 더 먹어봐. 오늘은 너 때문에 복숭아 가지도 넣어봤어.
어쩐지 끝맛이 좀 텁텁하더라.
피나물, 음식 투정하지 마.
치, 배가 별로 안 고파서 그래요. 먹고 있다고요.
음, 볶음밥? 내가 알고 있는 맛. 스프처럼 맛있겠지. 어,
양귀비야, 더 먹고 싶어?
아, <laughs> 괜찮아요.
숟가락이 깨끗하네. 좋아. 양귀비는 한 그릇 더 먹어.
아니, 그러지 않아도 돼요. 나!
우와!
와, 떨어져 죽는 줄 알았네. 와, 새장 밖이다. 빠져나왔어.
<laughs> 세상에, 양귀비야. 위험하게 무슨 짓이니? 얼마나 말랐으면 철장 사이로 몸이 빠져나올까? 내가 손으로 받아내지 않았다면 너 바닥으로 떨어졌어.
한 그릇 더 줄게. 거절하지 마. 내가 마음이 아파서 그래.
들키면 안 된다니까. 아,
죽었다, 죽었어.
먹어, 양귀비야.
알겠어요. 다 먹었어요. 왼쪽 팔이 부풀어 오른다. 헬륨 풍선에 바람 넣듯 터질 것처럼 빵빵하게.
조금 더 먹자.
네.
야,
일그러진 엉덩이로는 앉아있는 것조차 어려웠고
숟가락 내려놓지 마. 아직 더 있어.
배, 배부른데.
먹어. 더 먹어. 빨리 먹으란 말이야.
얼굴은 뜨겁게 달아오른다. 음, 음, 다 먹었어요.
아, 아직이야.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허튼 생각 안 할게요. 응? 잘 먹을게요.
음. 그래, 좋아. 오늘은 여기서 그만하자.
하, 어, 응. 고마워요.
에이, 재미없게.
아참, 은방울꽃. 배가 많이 고팠니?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남의 밥을 뺏어 먹어. 다음부턴 부족하면 나한테 말해.
네, 알겠어요.
양귀비 옷은 사이즈 맞춰서 내일 새로 가져다 줄게. 다들 잘 자.
내가 안 된다고 했잖아.
그래도 용케 살았네.
지난번에 미치광이풀 아저씨 죽고 마녀가 많이 속상했어. 은방울꽃, 너도 다시는 이런 짓 도와주지 마. 아저씨 때도 험한 꼴 볼 뻔하더니.
한 번만 더 걸려봐. 재밌겠다.
<laughs> 맛있잖아요.
머리는커녕 오른손만 겨우 들어가는 철장. 마녀의 도움 없이 내려갈 수 없는 새장의 높이.
도망갈 수 없다.
보름달이 뜨는 날, 자정까지 마녀의 숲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실종되었대. 소문에 따르면 마녀에게 잡힌 사람들은
마녀의 꽃이 된다.